우리 성도님 한 분이 바울과 바나바가 진짜로 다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그리고 이 다툼 후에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어떤 관계를 유지했는지, 미워하면서 관계를 단절했는지 이걸 질문해 주셨는데요. 참 좋은 질문입니다. 어, 성경의 오늘 본문에서는 마가만 직접적인 불화의 원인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그 뒷단에, 이면엔 여러 복잡한 시선들이 겹쳐져 있었을 거예요. 반드시. 먼저 그 중에 하나는 문제의식이 달랐을 겁니다. 바울은 하루라도 빨리 은혜로 받은 구원, 이 신조, 이 크리드를 이방교회에, 소아시아 지역 교회에 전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던 반면에 바나바는 자기 조카인 마가를 회복시키고 세워야겠다는 의지가 강했던 거죠. 이 문제의식이 처음부터 좀 달랐습니다. 에, 이런 면에서 행여 아, 마가가 또 일 차 여행 때처럼 또 중간에서 실패하고 돌아가면 이 중요한 사역을 망칠까 봐 바울이 용납할 수 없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 반면에 바나바는 자기가 의견을 내고 사정했는데 또 들어주지 않았던 바울에게 인간적으로 서운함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이게 이제 감정적인 요인인데 종합해 보면 이 둘 사이의 사역에 대한 우선순위의 차이, 또 인간적인 어떤 복잡한 감정들이 이게 탁 충돌해서 여기서 크게 다투지 않았나, 우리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또 이후에 이 둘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저는 이 둘이 틀림없이 화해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바울이 바나바를 자기와 동등한 사역자로 언급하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사역자로서 바나바를 바울이 인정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마가를 불러오면서 마가가 자기 사역에 큰 유익이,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을 미루어 볼 때 아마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화해하고 또 교회를 위해 열심히 사역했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음, 또 어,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음, 에, 이렇게 오늘 마가의 연약함을 좀 이제 묵상하시면서 이제 나의 연약함이나 내 실수 또 죄 이후에 회개하고도 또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있다고 하시면서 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나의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이 선한 결과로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해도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어, 음, 제일 좋은 건 실수하지 않고 죄 짓지 않는 게 제일 좋죠. 하지만 우린 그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실수하지 않고 죄 짓지 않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그 기도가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먼저 드려야 할 기도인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한계 때문에 우리가 실수했을 때 그땐 우리가 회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내 실수에도 불구하고 내 잘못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 기도의 순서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아, 내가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는구나 라고 마음을 먹는다면 우린 또 계속 같은 잘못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결함을 구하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는 기도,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또 이 세 번째 질문으로는 어, 아, 좀 굉장히 신학적이고 좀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바울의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바나바의 위로가 아, 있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뭐냐 하면 위로를 먼저 받았다면 마가가 다시 회복되고 정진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고 했어요. 어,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듯 어, 우리가 따뜻하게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양보와 배려보다 지혜로운 일이 아닐까요? 이렇게 덧붙여 주셨는데 아주 굉장히 훌륭한 질문입니다. 성경은요, 절대 무조건적인 용서나 화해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구약에도 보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지만 그 죄를 반드시 추궁하시고 그 대가를 치르게 하세요. 그런 의미로 본다면 바울과 바나바는요, 둘 다 맞을 수 있고 또 둘 다 아쉬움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정황상 마가는요, 어, 과거 자기가 중도의 사역을 포기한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자기 반성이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걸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미루어 좀 생각해 보면, 저희가 좀 추론해 보면 어쩌면 마가가 그 반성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격렬하게 반대한 건 아닐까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의미에서 바울의 지적이 마가에게 아주 입에 쓴 약이지만 몸에 좋은 그 명약처럼 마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에게 좀 보여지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좀 심했다고 생각되는 건 좀 더 지혜로운 방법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예요. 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단어들과 어조를 보면 그의 급한 기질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의 급한 기질 그대로 반응했기 때문에 바나바마저도 못 견디고 떠나게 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어, 그분을 권면할 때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외유내강이라는 말이 있, 있듯이 부드러운 태도로, 겉은 아주 부드럽고 상대방을 자극시키지 않은 그런 유한 태도로 말하면서도 그러나 타협할 수 없는 원칙을 전달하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데, 우리가 정말 힘을 다해서 이것을 위해 노력하시고 또 성령님께 그런 지혜를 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올려주신 질문을 함께 좀 나누어 봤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질문들 해주시길 바라고, 오늘 이 질문이 아니더라도 또 오늘 본문에 개인적인 의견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요 아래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보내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안전하시고 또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